네, 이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일 네, 지구촌교회 어린이부 및 중등부 예배 영상입니다. 해가 넘어가고 두 번째 영상이죠. 어, 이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지구촌교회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몇 번씩 영상을 만들면서 좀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가 함께 찬양을 공유하면서 함께 듣는 것도 좋지만 어, 영상 시간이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뺐습니다. 어, 그러니까 바로 사도신경부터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네, 우리 이제 어, 오늘 바로 이야기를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줌, 아니, 오늘은 느헤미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누군지 아시나요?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한번 우리 한번 보고 갑시다. 네, 어, 그림 보이죠? 이 사람, 이 그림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어, 이제 표현한 그림입니다. 어, 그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이었느냐? 음, 요즘 말로 치면 리더, 어, 리더였어요. 리더가 무엇일까요? 음, 리더 하면 떠오르는 글자 어떤 게 있을까요? 요런 게 있습니다. 리더. 리더는 책임이 있는 사람이에요. 책임감. 책임감을 가지는 사람을 우리는 리더라고 불러요. 그리고 리더는 좀 어려운 자리입니다. 어려워요. 리더가 쉬운 게 아니에요.
어, 리더, 우리 주변 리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뭐 학급의 반의 반장 혹은 우리나라의 대통령 뭐 그런 <laughs> 사람들이 리더라고 할 수 있겠죠? 리더는 어려운 자리예요. 근데 뭐 대통령이나 여러분 반의 반장은 그냥 할 수 있지만 교회에서는 특별한 조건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 특별한 조건이란 바로 기도, 기도를 하는 사람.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이 바로 교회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를 보면서 우리 리더가 가져야 하는 정말 중요한 자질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다시 나눠볼 거예요. 오늘 본문부터 우리 읽어보도록 합시다. 선, 전도사님이 읽어드릴게요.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르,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환난을 당하고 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금식하여 기도하여. 지난주에 오늘 이야기에서 앞에 있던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의 이야기였어요. 오늘 이야기도 지난주 에스더의 이야-, 이야기와 같이 페르시아에서 시작을 합니다. 페르시아 수산궁이라는 곳인데요. 거기 어디냐면 어, 여기입니다. 여기 수사라고 적혀있는 곳 있죠? 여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가면 그나마 짧은데 이 거리는 직선으로 갈 수는 없어요. 여기가 사막이라서 이렇게 돌아가야 합니다. 어, 예루살렘, 시돈, 바빌론 이렇게 수사 이런 식으로 돌아서 가야 해요. 그 먼 길을 느헤미야의 동생뻘인 하나니가 예, 느헤미야를 찾아, 찾아왔어요. 만나고 싶어서. 하나니는 느헤미야를 만나고 싶어서 왔다고는 했지만 사실 이렇게 먼 거리를 오는데 그냥 단순히 만나고 싶어서 있을 리는 없잖아요. 하나니는 느헤미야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고향의 이야기였어요.
고향의 이야기가 무엇이었냐면 어, 바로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올라서 그 사람들이 외적들이 침입하면 어, 예를 들면 우리나라로 치면은 막 중국이 옛날에 쳐들어왔거나 일본이 쳐들어올 때 이렇게 그런 일이 예루살렘에 있으면 사람들이 그냥 막을 수 있는 벽이 없으니까 그냥 다 당해야 되는 거죠. 있는 그대로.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었어요. 느헤미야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이 이렇게 딱, 아, 내 고향 땅의 사람들이 그렇게 불편해하고 있다고? 아, 너무 힘들어하고 있다고? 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쳐들어오면은 도둑질, 약탈질만 해가는 게 아니라 혹시 목숨까지 빼앗는 건 아닐까? 이렇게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죠, 마음속으로. 그러다 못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왕은 그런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를 보고, 야, 느헤미야야, 너 도대체 요즘 왜 그래? 되게 안 좋아 보여. 무슨 일 있니? 걱정되는 일이 있니? 그래서 느헤미야는 왕에게 솔직하게 말하기로 했습니다. 어, 왕이시여, 제가 고향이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제 고향 예루살렘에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대요. 그래서 제 고향에 있는 친구들, 제 고향에 있는 가족들이 외부의 사람들의 침입에, 외부의 사람들이 공격하는 것에 그대로 당하고 있대요. 그것 때문에 제 마음이 너무 슬퍼졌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왕은 어, 그렇게 힘든 일이 있으면 너가 가서 성문을 다시 만들고 성을 다시 쌓아라, 성벽을. 그래서 느헤미야는 왕에게 감사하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왕이 또 특별하게, 야, 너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가 도와줄게. 여기 돈도 가져가고 건축할 때 쓰는 재료들도 가져가도록 해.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는 왕의 지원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됩니다. 예, 이렇게 고백을 했죠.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열심히 성벽을 쌓고 성문을 다시 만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계획을 했어요. 음, 이건 이렇게 하면 되고, 음, 여기에는 성벽이 돌, 돌이 이 정도 필요할 것 같고, 음, 성문을 만드는 데는 나무를 요렇게 요렇게 잘라야 될 것 같아. 딱 계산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예루살렘 사람들한테 우리 이제 함께 성벽을 쌓읍시다. 성문을 다시 만듭시다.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예루살렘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돈을 빌려줘요. 음. 자, 너한테는 만 원, 어, 보이나요? 만 원을 빌려주도록 하지. 응, 너도 돈이 필요하구나. 나도 만 원을 빌려줄게. 어, 너는 얼마나 더 필요하다고? 그럼 넌 돈이 많이 필요하네. 삼만 원 빌려주도록 하지. 하고 딱 빌려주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돈을 빌려주고, 어, 좋아. 때가 됐으니 다시 가져오도록 할 때 원래만큼만 받거나 하면은 괜찮아요. 어, 너는 만 원을 나한테 빌려갔으니까 만 원만 가지고 와. 어, 그래. 받았어. 어, 너도 삼만 원 빌려갔었지? 삼만 원 다시 나한테 가지고 와. 음, 좋아. 돈 다 갚았네. 요렇게 하면 괜찮았을 텐데 어떻게 하냐면, 어, 너 나한테 만 원 가져갔으니까 이만 원 가지고 와. 어, 이만 원을 가지고 와. 그런 문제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화면에 있는 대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자 받는 것을 그만하시오. 그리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마시오. 왜 이렇게 했냐면요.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끼리는 이자를 주고받으면 안 돼요. 그렇게 율법에 쓰여 있어요. 이렇, 그리고 무엇보다 율법도 중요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만 원 돈이 없으니까 가난해서 돈을 빌렸잖아요. 근데 갚을 때는 두 배로 줘야 돼. 그러면은 더 가난해지죠. 부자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더 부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벽을 지키기가 싫은 거야. 왠 줄 알아요? 성벽 지으면 뭐해? 난 여전히 가난하고 나는 어차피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또 저 사람이 나한테 돈 두 배로 가져갈 텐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벽 짓기도 싫어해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나선 겁니다. 아, 성벽 지어야 되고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고통받는 일도 있어서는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이자 받는 거 그만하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마. 그냥 원금만 받아, 원금만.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어, 열심히 이제 성벽을 지어야겠다. 이제 성벽을 지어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그로 인해서 오십이 일 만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벽을 완전히 다시 지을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느헤미야가 어떤 리더인지 알 수 있어요. 느헤미야는요, 전도사님이 생각할 때는 슬퍼하는 리더였어요. 느헤미야가 슬퍼하는 리더였는데 슬퍼하는 이유는 바로 공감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무엇에 공감하느냐? 아파하는 사람, 고통받는 사람들한테 공감을 합니다.
아픈 사람, 고통받는 사람 중에서도 특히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공감을 하는 리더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함께 슬퍼하는 사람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편안한 왕궁 생활, 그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의 왕궁의 신하였지만 그거를 잠시 내려놓고 이스라엘에 건축을 하러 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들이 착취하는 걸 막으려고 했어요. 우리 잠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웃나라가 쳐들어와요. 이웃나라도 아니에요. 그냥 산적 같은 사람들도 있고, 혹은 그냥 산적 집단, 군사 집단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쳐들어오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힘들까요? 부자들이 힘들까요? 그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내일 먹을 쌀, 빵, 밀가루 이런 거를 훔쳐가면 누가 힘들까요? 당연히 부자들보단 가난한 사람들이 힘들겠죠. 부자들은 돈이 있으니까 그냥 자기 집 주변에 울타리를 더 높게 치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정말 힘들었던 건 가난하고 그냥 약하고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성벽을 지어요. 그러면 돈이 많이 필요하고 재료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때 누가 진짜로 도움이 될까요? 부자들? 가난한 사람. 부자들이 더 도움이 됐었겠죠. 아무래도 부자들이 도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니, 가난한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성벽 짓는 데 도움이 됐겠죠. 그 사람 돈 주고 쓰면 되지. 우리도 그러잖아요. 그냥 사람 돈 지불하고 아, 부탁드립니다 이러면서 사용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느헤미야가 이 이자를 주고받는 문제에서 누구 편이 되었습니까? 바로 가난한 사람들의 편이 되어주었어요. 왜냐면 느헤미야는 앞서 말했다시피 다른 사람에게 공감해주고 함께 아파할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아픈 사람들, 힘든 사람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었다고 믿어요. 여러분, 오늘 처음 이야기를 시작할 때 느헤미야가 리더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리더죠. 근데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리더였어요. 저는 여기서 오늘 말씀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요, 우리는 모두가 리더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어, 리더는 여러 사람들이 있으면 그 중에 한 명만 있는 게 리더예요. 우리나라의 인구가 오천만 명이 있지만 그 중에 대통령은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반에 몇 명 있나요? 저 초등학생 때, 저 중학교 때는 반에 사십 명씩 있었어요. 요즘은 삼십 명, 뭐 스물다섯 명 이렇게 있다고 하죠. 그 중에 한 명만 하는 게 반장이에요. 하지만, 아, 그러니까 리더는 한 사람밖에 못해요. 그러면 그 한 사람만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걸까요? 아니요. 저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모두가 받을 수 있어요. 저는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받기 바래요. 우리 모두가 리더는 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모두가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받기 바래요. 다른 사람, 약해진 사람, 가난한 사람과 공감하고 함께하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슬퍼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그런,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사람들과 함께 할 때, 그 사람들과 같은 마음을 가질 때, 그게 누구의 마음을 받은 거라고요? 하나님의 마음. 그러면 하나님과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리더가 된다면, 그러다가 여러분이 리더가 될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최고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난 여러분들 중에 우리나라에서 정말, 우리나라에서 정말 최고로 가는 사람들이 나올 수 있다고 믿어요. 그럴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최고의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한다고 눈 감지 않고 막 돌아다니고 그러면 안 돼요. 눈 감고 손 모으도록 하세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성경에서 느헤미야라는 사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세워주신 리더 느헤미야는 고통받는 사람들, 아픈 사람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마음을 아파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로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런 느헤미야의 행동하는 것이 그냥 느헤미야가 잘나서 느헤미야의 원래 성격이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마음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지구촌교회 사람들에게, 특히 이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 지구촌교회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그런 사람들로 커나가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광고 있습니다. 광고 첫 번째. 어, 우리 졸업한 언니 오빠들이 있어요. 졸업한 우리 동생들이 있습니다. 바로 김성아, 최혜연, 유예현, 문예슬, 최서윤 이렇게 다섯 명인데요. 어, 전도사님이 다섯 명을 썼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 작성해놔도 그거 있는데 뺀 사람 있으면 미안합니다. 혹시 있을지도 모르니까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어쨌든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초등학교를 졸업해서 중학생이 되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중학교 생활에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졸업식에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해요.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봐주세요. <laughs> 봐주세요. 자, 우리 주기도문 송 듣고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